안녕하세요. 수소맘의 마틸다입니다. 어, 수소맘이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음, 언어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 적지 않을 겁니다. 시기에 태어난 아이들이 어, 언어치료 받는 케이스가 많다고 하시고요. 저희 둘째도 언어치료를 받고 있다는 것을 영상을 보시면 어, 아실 겁니다. 그런데 언어치료를 받는 건 어, 검사를 하고 또 치료를 해야 되는 거를 알기 때문에 시작을 하셨는데, 그럼 나는 언제쯤 그만둬야 되나 아마 고민되실 것 같아요. 저 또한 고민이 됐었고, 저의 또 언어치료 진행 이야기는 맨 끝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민 고민 끝에 시작한 언어치료를 하, 그만둬야 하나 아니면 계속 해야 되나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올린 영상은 단순 언어 지연, 그러니까 언어에만 지연이 있어서 언어치료를 받고 있는 케이스의 아이들을 키우고 계신 어머니들에게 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럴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발달 지연이 있는 경우에 언어치료를 하는 케이스와 단순 언어 지연, 그러니까 뭐 표현 언어가 대부분 많이 지연돼서 오죠. 알아듣는 건 있는데 표현하는 게 뭔가 더디고 잘 안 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단순 언어 지연은요. 그래서 더 고민이 되실 거예요. 아, 짧게 해도 되나? 어느 정도 길게 해야 되지? 고민이 되실 것 같고, 다니면서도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언어 치료를 하면서 단어 그리고 문장들이 빨리 확장되는 것 같다. 빨리 늘어나는 것 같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언어 치료를 주 일 회를 받던 주 이 회를 받던 상관없이 뭔가 언어 치료를 받, 받는 게 도움이 큰 것 같은데 내가 굳이 집에서 촉진을 해주지 않았어. 그리고 한두 번 정도 어, 새로운 단어나 문장을 알려줬어. 그런데 이거를 다음날 일어나니까 응용을 해서 쓰고 있어요. 단어를 들으면 따라하거나 그 따라한 단어를 다 기억해서 다음날 다른 문장에 넣어서 쓴다거나 이런 확장이 되고, 또 단어나 문장들을 자기가 섞어서 나름대로 응용하는 것들이 많아진다. 어, 뭔가 빠르다. 오, 너무 많이 늘어나는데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어, 한 번쯤은 아마도 고민을 하셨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기간이 많아지고 언어 확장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나 문장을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 어, 어느, 어느 정도 진행을 하시다가 종결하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렇게 말이 더디거나 표현 언어가 잘 안 되고 단순히 표현어만 안 되는데 발음이 똑바르다, 그런 경우 케이스는 영아기 때는 잘 없고요. 발음도 좀 부자연스럽고 엄마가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아이는 열심히 발음하는데 서로 소통이 안 된다. 그런데다가 이제 표현 언어 수나 표현하는 문장이 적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영아기에는 시작을 많이 하시죠. 어, 제 아이도 어, 삼십 개월 미만, 그러니까 이십육 개월, 이십칠 개월부터 검사를 받고 시작했고, 이제 알아듣는 거는 다 알아듣는데 표현이 잘 안 되고 또 발음이 제가 엄마인 제가 들어도 잘 알아듣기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을 했던 거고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 맞는데, 보통 단어나 문장이 많이 늘어나고 해도 아, 이 발음이 너무 많이 내가 못 알아듣겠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하시는데, 사십팔 개월 미만 뭐 혹은 삼십육 개월 미만의 발음의 중심을 두거나 너무 집착을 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여기에 이제 발음 완성 시기에 대한 표를 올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발음에 도움이 될 만한 포털 사이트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발음은 태어나면서 말을 하기 시작한 뒤부터 칠, 팔 세까지 계속 완성됩니다. 어, 한 사십팔 개월인데 발음을 어른처럼 아나운서처럼 딕션이 정확하다 그러진 않고요. 계속 하다가 오류가 나고 수정하고 오류가 나고 그런 경우를 이제 가정을 겪으면서 발음이 완성되거든요. 이 발음이 어린이집에서 사용하는 나이, 유치원에서 이제 통용되는 나이는 만 사, 오 세면 육, 칠 세 정도 됩니다. 그때까지 발음이 너무 무너진다, 잘 못 알아듣겠다 하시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도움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릴수록 교정이, 어, 이제 쉽고요. 또 조음 치료를 놀이식으로 하는 경우에는 또 잘 받아들이는 편이고, 조음이라 함은 그 이제 한문으로 돼 있는 건데 혀, 혀, 입술 움직여서 발음을 하는데 거기에 정확한 위치를 이제 자기가 딱딱 집어서 발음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음은 소리는 발음을 만들어내는 어, 곳이니까 요 입술 혀를 잘 활용해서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럼 내가 언어 치료를 그만둔 상태입니다. 가정에서는 어떻게 지도하시면 좋으냐? 아이가 정확하지 않은 발음을 얘기했다고 하더라도 듣는 아니면 혹은 양, 양육자들은 똑, 똑바르게 발음을 한 문장, 단어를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엄마 덤프트럭 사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엄마는 음, 저는 아 엄마 덤프트럭 사주세요. 어, 그렇게 이야기했구나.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정확한 발음으로 피드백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발음이 만들어지는 시기, 아이들이 듣는 대로 따라하는 시기가 왔을 때 되도록이면 엄마가 아이의 발음을 따라하시는 건 좋지 않아요. 엄마, 그, 또, 땀부뜨러 따뚜대요. 이렇게 뭐, 뭐, 처음에는 잘 조음의, 조음의 문제인가 잘 몰라서 엄마가 아유, 우리 철수 땀부뜨러 따뚜대요 했어요. 이렇게 이제 많이 귀여워서 따라 하시는데 정확한 피드백으로 정확한 발음으로 들려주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 아이가 정확한 발음으로 따라하지 않았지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자기가 듣고 정확한 발음으로 내려고 했다면 칭찬을 아낌없이 해주세요. 오, 아, 잘했네. 맞아. 덤프트럭. 아, 잘했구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차. 아, 맞아, 맞아. 아우, 너무 잘했네. 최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폭풍 칭찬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았다고 에이 다시 해봐. 에이 기차하고 계속 그 부분만 강조해주면 아이들이 뭔가 또 내가 잘못했나? 내가 내가 한 발음은 다 틀린 건가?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생각해서 소리를 또 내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하지 않더라도 아이가 노력하고 계속 정확한 발음으로 내려고 했다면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어린이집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삼에서 육 개월 정도로, 어, 기간을 두고 상담을 해라. 사실은 일을 하는 엄마든 하지 않는 엄마든 아이가 나랑 있는 시간보다 이제는 점점 어린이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죠. 아홉 시부터 뭐 네 시 반, 다섯 시 반. 뭐 저 같은 경우는 여덟 시에 셔-, 셔틀을 태워서 다섯 시 정도 혹은 뭐 세 시 반, 네 시 이렇게 데리러 가니까 거의 뭐 하루에 절반 이상을 어린이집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아주 어린 돌쟁이 아가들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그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시면 정보를 좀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의, 선생님과 의사소통은 어떤가요? 또래끼리 의사소통은 어떤가요? 왜냐하면 그 시기에는 선생님 혹은 엄마가 들려주는 소리보다 또래가 하는 말, 또래가 내는 소리를 듣고 따라하기를 더 즐거워하고 관심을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또래와의 의사소통, 그 다음에 뭐 놀이할 때, 그다음에 일상생활에서 수업 참여, 그런, 그런 거 할 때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 뭐 선생님이 편안하게 다 알아들을 수 있으신지, 본인이 원하는 요구사항이나 이런 걸 다 이야기하는지 이런 걸 물어보시고, 발음의 경우에도 담임 선생님조차도 좀 많이 알아듣기가 힘들다. 아, 선, 어머니, 제가 어린이집에서는 어, 어느 정도는 알아듣겠는데 육십 퍼센트는 알아듣겠는데 나머지는 좀 발음이 조금 어려워지면 거의 못 알아듣겠어요. 이런 피드백이 있거나, 아니면 어, 발음이 약간 정확하진 않은데 어, 의사소통하는 데나 혹은 제가 알아듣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머니, 이렇게 상담을 해서 나오는 결과치를 듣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모르, 꼼꼼하고 세세하게 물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 되시겠습니다. 지금 수소맘의 둘째는 언어치료를 받고 있, 있나요? 네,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은 어쨌든, 어, 그만둔 상태입니다. 네, 팔월 달까지 하고 그만둔 상태고요. 뭐 개인 사정과 또 원의 사정으로 그만두긴 했는데, 신기하게도 그만두고 추석을 기점으로 한번 봇물 터지듯이 말이 확 터지면서 어, 발음이 갑자기 많이 정확해지는, 네, 지금 그런 시기인 것 같고요. 제 둘째를 아주 어릴 때 영아 전담 어린이집에 다닐 때 봤던 담임 선생님이 오랜만에 완이를, 저 둘째를 봤는데 너무 말이 많이 늘고 발음이 정확해서 깜짝 놀라셨다고.
네, 얘기를 해주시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담임 선생님과 수시로 상담을 하고 있고요. 담임 선생님 말씀으로는 원이나 또 선생님과의 의사소통, 친구들 간의 관계에서 언어로 인해서 불편한 점을 느끼거나 문제가 일어나는 게 없다고 하셔서 굳이 언어치료를 횟수를 더 늘려서 하거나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언어나 문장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주말 지낸 이야기 같은 걸 할 때도 자기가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 마음이 놓이기도 하고, 지금은 제가 발음 관련해서 좀 유심히 보고 있고요. 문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엄청 많이 늘어나서 자기가 막 시제, 미래 시제, 과거 시제 이런 것도 많이 이제는 문장 속에 넣어서 쓰고, 내가 할 거야, 뭐 의지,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현상을 설명하는 거, 낮과 밤, 뭐, 뭐 밤에는 어두우니까 보이지 않아, 뭐 이런 거라든지, 음, 해가 떴으니까 우리 밖에 나가도 되, 되잖아, 장난감 챙겨서 놀이터 갈까? 뭐 저희한테 권유도 하기도 하고, 한창 관심이 많은 게 곤충, 뭐 식물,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자기가 보, 보고 책에서 보고 또 설명 들은 것들을 다시 기억해서 네, 자기가 이야기하는 등의 그런 문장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뭐 수용 언어는 아기 때부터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잘 알아듣고 또 심부름 뭐 중복으로 네, 시키거나 뭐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음을 좀 지속적으로 보고, 저도 만 사 세, 오 세쯤에 한번 조음에 관련된 거 평가를 한번 받아봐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자, 오늘은 내가 언어치료를 받고 있어요. 근데 이 언어치료를 언제 그만둬야 되나요? 했을 때 아이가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단어 문장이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된다. 수가 많아진다. 그리고 말이 많아진다. 하루 종일 얘기한다. 네, 언어치료를 하고 있지만 언어치료 받는 것에 비해서 아웃컴, 나오는 것이 많다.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발음인데 발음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라. 완벽할 수 없습니다. 발음은 꾸준히 유아기가 끝날 때까지 혹은 조금 더 개인차가 있지만 칠 세, 팔 세까지도 완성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표현 언어, 수용 언어 중심으로 많이 보시면 좋겠고, 어, 발음이 완성되는 그런 시기가 있는 표를 한 번 더 참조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린이집 선생님과의 어떤 촘촘한 상담으로 언어 발달이나 일상생활 소통에서 문제가 있는지 괜찮은지 이런 것도 한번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 아이가 어, 즐겁고 신나게 어, 수다를 떨 수 있는 그날까지 수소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안녕!